자, 네, 안녕하세요. 주인씨입니다. 제가 화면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린 건 굉장히 오랜만이죠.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부산, 네, 부산입니다. 오늘 며칠째지? 지금 4일째 여기 호텔에 있는데요. 제 거 이제 유튜브 커뮤니티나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페이지 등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3일 동안 세미나를 진행하기 위해서 지금 부산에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제가 부산을 이렇게 제대로 가본 게 처음이에요. 처음이긴 한데 여태까지 지금 뭐하고 살았나 싶긴 한데 <laughs> 제가 지금 강의를 끝나고 피드백들과 강의 진행 속도 이런 거에 맞춰서 다음날 강의 전까지 계속 요놈과 함께 강의 계획서를 수정을 하고 계속 바꿔가면서 하다 보니까 부산에 4일이나 있었는데도 지금 밖에 돌아다닌 적이 없어요. 세미나를 들으러 오신 교육생 분들을 실망시켜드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강의를 수정을 하다 보니까 강의 장소, 숙소, 강의 장소, 숙소 이렇게만 지금 <laughs> 4일 동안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아쉬워서 시간이 났을 때 여러분들과 약간이라도 소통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 거고, 이번 2018년 한 해 동안 저의 유튜브 채널 주인씨 채널을 굉장히 많이 사랑해 주시고, 사실 제가 그렇게 부지런하게 올리지를 않았었는데도 불구하고 구독자가 많이 생기고 이런 모든 점들이 감사해서 인사를 드리려고 촬영을 하는 게 본래 목적이에요. 일단 여러분들 많은 정보들을 얻어가시고 제 유튜브 교육 영상으로 인해 채널들이 성장하는 모습, 이런 모습들까지 보면서 너무 뿌듯하고 정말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원래 주인씨는 영상 촬영 편집, 영상 제작 쪽으로 일을 주로 하고 있는 편인데 사실 그게 주 업무였는데 어느 순간 유튜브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점점 교육적으로 수입을 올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교육과 많은 세미나를 하게 된 계기들도 사실 유튜브 덕분이에요. 생계형 유튜브를 하는 것보다 이렇게 교육적으로 해서 뭔가 사람들한테 꿈과 희망을 현실화를 시켜줄 수 있는 이런 일을 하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만족스럽고 이렇게까지 할 수 있던 것도 지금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감사하다는 말을 엄청 많이 하죠 지금. 근데 감사하다는 말을 아무리 쏟아내도 모자란 것 같아요 항상. 자, 어쨌든 올 한 해 동안 특히 올해 하반기 연말 결산이라 해야 되나요? 제일 많이 문의들이 왔던 내용들을 지금 주인씨와 함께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 말을 하자마자 바로 생각이 드는, 그리고 정말 실제로 가장 많이 들어왔던 질문, 그건 바로 오프라인 강의를 언제 또 해주실 건가요? 였습니다. 주인씨가 가을부터 오프라인 강의를 안 받고 있죠. 내년 초부터 2019년 상반기 시작이 되자마자 본격적으로 오프라인 강의를 개설을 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교육에 대한 강의들이 조금 체계적으로 나눠질 예정입니다. 제가 2018년까지 진행했던 오프라인 1대1 강의, 이놈은 일단 다시 만들긴 할 거예요. 대신 저도 아무래도 시간을 일일이 나눌 수가 없어서 소규모 그룹 강의도 개설을 할 예정입니다. 이런 1대1이나 소규모 강의 같은 경우는 주요 대상이 가급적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주인씨가 되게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교육이 또 하나 있습니다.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교육은 무슨 교육 이게 아니고 아카데미를 만들 계획입니다. 이런 영상 쪽, 유튜브 관련된 크리에이티브한 컨텐츠 쪽 영상 쪽으로 개설을 할 생각입니다. 미리 좀 귀띔을 해드리면 이 아카데미는 신청을 한다 해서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게 아니고 수강료를 매물 주듯이 더 많이 주신다 해도 그렇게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아카데미 안에서 활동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지를 사전에 테스트를 먼저 하고 소수 인원들로만 구성을 해서 뽑을 예정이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조만간 영상을 찍어서 그에 대한 내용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인씨 그 유튜브에 나오는 캐릭터랑 얼굴이 정말 똑같나요? 그리고 다른 문의, 영상 편집에 대해서 주로 교육을 해주시는데 영상 촬영 기법, 이런 촬영 쪽에 대한 내용도 유튜브에 올려주실 의향이 없냐고 문의를 좀 주셨는데 촬영적인 내용도 조만간 유튜브에서 다루게 될 거예요. 일단 질문적인 거는 뭐 이렇고 주인씨가 인상에 좀 남았던 그런 질문들이 몇 개 또 있었는데요. 먼저 주인씨는 영상적으로 일을 안 할 때는 뭐하고 계시나요? 네, 유튜브 봅니다. 일반적인 그런 재밌는 혹은 웃긴 그런 유튜브 채널들도 되게 많이 봐요. 저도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주인씨는 게임 안 좋아하냐고. 저 원래 게임 엄청 좋아합니다. 미친듯이 좋아했던 사람인데 확실히 영상에 푹 빠지면서 게임을 그렇게 하진 않는 것 같아요. 뭐 일단 그렇습니다. 주인씨 컴퓨터 사양이 궁금하시다는 분들도 은근히 있으셨는데 아마 지금 화면에 한 방에 쫙 띄어질 거예요. 이 노트북도 네, 스펙이 쫙 나오고 있을 거예요. 프리미어 프로 작업하기에는 거의 렉이 없다고 보셔도 되는데 애프터이펙트 작업을 할 때는 효과가 많이 들어가면 확실히 렉이 걸리더라고요. 정말 마음 같아서는 한 1000만원짜리 컴퓨터를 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거 추가적으로 제가 말을 하고 싶었던 부분인데요. 제가 실제로 오프라인 강의를 하든 세미나를 하든 제 딴에는 되게 진지하게 뭔가 진행을 하고 있다고 실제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다 재밌대요. 제가 좀 이미지가 그 뭐랄까요, 진딘의 성격 같은 느낌이 있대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좀 충격받았어요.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도 이제 2018년 한 해가 이제 다 마무리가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직 못 끝낸 일들이 혹은 못 끝내신 목표가 있으시다면 남은 기간 동안 잘 이루어내시길 바라고, 이번 2019년에는 어떤 재미난 일들이 있을 테고 어떤 설레는 일들로 가득할지 현실화를 시켜가는 재미를 느껴보자고요. 자, 이제 시간이 얼추 다 돼가지고, 자, 그럼 주인씨는 여러분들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